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x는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가진다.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삼차함수고 극대값이 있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극소도 있겠네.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림이겠죠, 무조건. 맞나? 그 다음 지엑스라는 놈은, 자, 지엑스가 뭐고? 한 개는 에프엑스, 한 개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에프티 돼 있다. 이거 뭐고? 많이 본 표현이지. 처음 본 표현이가. 연막 함수값 와이 원, 연막 함수값 와이 투를 한다면 와이 원하고 와이 투를 더해봐. 무조건 뭐 나오노? 이에프티 나오지, 이에프티. 그럼 나누기 이 하면 뭐가 나오노? 에프티가 되겠지. 자, 보세요. 이 에프티라는 거는 상수입니다. 함수 아니야. 이 g라는 함수 안에서는 나는 뭐다 그냥 x에 상수 t를 넣어서 나온 값이니까 상수야. 무슨 말이냐면은 에프엑스라는 그림이랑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에프티라는 그림이랑 y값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하니까 뭐하더라? 상수, 즉 뭐하다? 일정하단 말이야. 즉 너의 y좌표랑 너의 y좌표의 중점은 뭐하다? 일정하다고. 무슨 말이고? 이거 그림 그리고 이거 그림 그리면 y는 에프티의 대칭이 된다 이 말이다. 에프엑스를 그리면 이렇게 그린다. 여기에 에프티가 있다고. 아, 에프티라 하지 말고 그냥 상수니까 그냥 K라 K, K. 이렇게 K랄게 그냥. y는 K라는 직선이 있으면 여기에 y는 에프엑스라는 그림이 되고 요 그림이 뭐 된다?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케인 그림이 된다. 알겠나? 이렇게 생긴 표현은 뭐다? y는 k의 대칭인 함수 두 개 그리는 거야. 근데 보세요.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지엑스는 함수 몇 개인 거고? 한 개인데 이렇게 하나, 두 개를 해서 두 개 그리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어떻게 그러란 말이야? t를 기준으로, t를 기준으로 왼쪽은 뭐 그리고 f를 그리고, 아니지. 왼쪽은 대칭 있는 그려야지. 오른쪽은 뭐 그리고 원래 거 그려라 이 말이지. 근데 실제로 g는 지금 이걸 이게 이게 g인 거지 이제. 이해됨? 이렇게 함수 지엑스를 약속해봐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됐나? 그때 방정식 지엑스. 방정식 지엑스는 뭐고? x절편 찾는 거지. 방정식 지엑스는 x절편 찾는 거지. t 값에 따라서 생각해봐. 이 그림이 t 값에 따라서 그림이 계속 바뀌대. 만약 t가 이쪽에 있어 버리면 요렇게, 아니 다시 t가 이 값이라면 요 그림, 요 그림 그릴 거고, 맞지? t가 만약에 이쪽에 있어 버리면 이 그림 그려지고 이 그림 그려지고 그림이 계속 바뀔 거야, 맞아? 자, t 값에 따라서 그림이 바뀌는데 그때 뭐? x절편이 있을 거라고. 그때 그 x절편을 함수값으로 가진 함수를 우리는 나는 h라고 한다고. 됐나? x절편 개수를 h라 한다고. 그럼 뭐 당연히 뭐 h는 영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 삼, 사 뭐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는 당연히 되나 안 되나? 개수는 안 되겠지? 또 이런 값을 함수값을 가진 어떤 함수가 있겠지? 됐나? 다시 말해서 에이치엑스는 무슨 그림이다? 상수 함수들 모임인 거야. 영인 거, 일인 거, 이인 거 이런 식으로 뭐 다시 이인 거, 삼인 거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때 이때 다 뭐하노 지금? 끊어지지? 불연속이 된다고. 그 끊어지는 불연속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이 말이야. 여기 이제 이 문제 이제 해석한 거야. 이해됨? 자, 나는 이제 에프엑스를 한번 그려볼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삼일 때 극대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그려지노? 이렇게 그려진다. 됐나? 됐지? 분명히 x축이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이렇게 x축이. 그래서 알파 할게. 어디 이제? 자, t가 만약에 여기 있다 할게. T가 만약에 여기 있다 할게. 그럼 t, 에프티가 되겠지. 맞나? 그럼 t, 에프티를 그리고 됐나? 자, 왼쪽 그림은 뭐 그려라? 에프티의 대칭인 그림을 그리는 거야. 오른쪽 그림은 뭐 그려라? 에프엑스를 그대로 그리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나? 됐지? 이때 이 파란색이 지엑스제. 맞나? 이 지엑스는 x절편이 몇 개고? 두 개잖아, 두 개. 두 개, 두 개. 정찰이야, 두 개. 한 개는 알파, 한 개는 몰라, 알파 작은 한 개 있겠지. 됐나? 자, 그리고 티원이라 할게, 지금 티원. 상수니까. 그럼 에이치티원은 얼마가 된단 말이고? 이가 된다는 거지. 됐나? 즉, t가 뭐 할 때? 알파보다 작을 때는 에이치티는 얼마가 된다는 거 알았노, 지금? 이가 된다는 거 알아냈지, 이제. 이게 되지? 현수 이해되나 안 되나? 오케이. 그러면 t가 만약에 알파면 어떻게 돼? 알파면 t가 만약에 알파면 t가 만약에 알파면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맞나? 어? 그럼 에프티는 얼마겠노? 일이지? 어, 아, 무조건 에프엑스는 알파에서 H는, 다시 H는 무조건 알파에서 뭐 되노? 불연속 되겠지? 맞지? 나는 그냥 자명한 거야. 맞지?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H가, 아니, T가 알파 플러스면, T가 알파 플러스면 그림이 어떻게 되노? 이게 T라고. 그러면 이게 에프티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접힐까, 이가? 교점 있나 없나? 없겠지? 그러니까 T가 알파 플러스 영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무조건 알파일 때 뭐다? 불연속이 된다는 거야. 됐나? 여기서 이러지? 자, T가 이제 움직여 볼게요. T가 움직여 볼게요. T가 움직입니다. 어디다 해볼까, T가? 이쪽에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 그려지겠지. 그러면 여기 에프티제. 왼쪽은 뭐 그려라? 대칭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 뭐 그려라? 그대로 그리는 거지. 근데 X축은 이 밑에 있단 말이야. 교점 있나 없나? 없지? 언제까지 교점이 없을까? 한번 생각해봐. T가 또 움직여보면 지금 말해 삼 지나간대. 지금 보이죠? T가 지금 보, 지금 파란색 T 보이죠? 지금 점점 더 오른쪽 갑니다. 아사 이게 이게 T가 된다고 이게 움직이면 지금 어때 T가 이거지? 다시 삼 넘어가면 돼. 삼 넘어가면 그림 내려가겠지 이렇게 내려가면서 어디가 T다? 만약 여기 T라고 한다면 그림 어떻게 돼야 되노? 현수야.
왼쪽에
왼쪽에서는 접히고 맞지? 이렇게 접히고 오른쪽 그대로 그려야지. 됐나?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 그럼 어떻게 했을 때 다시 X절편이 생기겠노? 삼 팔이 이제 대칭돼서 내려가야 X절편이 생길까 아이가? 그럼 교점이 생길까 아이가? 그 교점이 생겨야지 뭐 불연속이 뭔가 될까 아이가? 그럼 삼 팔이 뭘 지날 때? 대칭해서 그렇지, X축 지날 때. 결론은 이 선 Y는 얼마인 선이래요?
사가 돼 있어. 이해돼요? 그래서 삼차함수를 이렇게 그리고 이게 x축이라 할게. 이게 사 콤마 팔이지? 분명히 요거 빨간색 점 t, 사라는 점이 있을 거야, 아이가? 그럼 y는 사라는 직선을 그리면 t 왼쪽은 뭐 그려라? 접어야 되지? 어떻게 그리지노? 여기 접하겠지? P 오른쪽은 요렇게 될 때 교점 몇 개가 있어? 봐봐. 사보다 조금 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Y 값이. 그러면 팔이 접혀도 교점이 있나 없나? 없다고. 이래. 야가 사가 되면 교점 한 개지? 야가 사보다 크면 보게 되겠지. 이해돼? 됐나? 그래서 y는 사라는 직선에 의해서 이제 뭐고 접히겠지? 그때 무조건 뭐 되겠노? h는 보라색 되겠지? 그때 말고는 또 다른 t가 존재한다고 생각해 볼게. 또 t가 여기 있다. 이제 더, 커, 더 커질 수 있다. 맞지? 이렇게 되면은 접힐 거고, 맞지? T가 만약에 여기 있다 생각하면은 어떻게 접히노? 이렇게 되겠지, 맞지? 맞지? 몇 개고 지금? 두 개지? 다시 t가 이쪽에 있으면 뭐 되노? 또 이렇게 맞지? 접히겠지? 맞지? 하다가 어느 순간 봐봐리 t가 이쪽에 있으면 뭐 되노? T가 이렇게 있으면 뭐 에프티 어? 뭐 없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겠지, 맞지? 됐나? 근데 요때 있지, 요때. 이렇게 되면 다시 몇 개 되노? 한 개 돼버리지. 왜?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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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이렇게 될 건 한 게 아닌데. 어디, 어디지? 아, 다시, 다시, 다시. 미안. 정말 미안합니다. 아까 이게 t, 사일 때 한 개였지? t, 사일 때 한 개였고, t가 만약에 더 커지면 그것 몇 개 돼버리노? 두 개 되지? 하다가 다시 요점일 때 이게 t면 어떻게 되노? 또다시 한 개로 바뀌어버리겠지? 그러니까 t가 지금 뭐일 때? 여기일 때도 불연속이 되고 t가 또 여기일 때도 뭐 되노? 불연속 돼버리겠지? 그럼 토탈 불연속 몇 개 돼버리노? 세 개 돼버리겠지? 아까 알파일 때, 알파일 때 있었잖아. 알파일 때 불연속. 그러니까 요때도 불연속, 요때도 불연속이니까 불연속 되는 게 두 개만 있어야 되니까 결국 감마랑, 아, 다시 베타랑 감마랑 뭐 하면 되노? 같아 버리면 돼. 그럼 불연속 한 개 나온다고. 즉 결론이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그림은 이게 정답이다 이제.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면 자, 알파일 때 당연히 불연속 맞지? 맞지? 올라가면 그것 좀 먹고 가다가 어디 넘어갔다 여기 왔을 아 다시 다시 여기 왔을 때 뭐 되노? 이렇게 접혀가지고 한 개 생기지 맞지? 그 다음 계속 올라갈 거 여기 t가 계속 올라갈 거니까 있나 없나? 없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됐죠? 음. 자, 요 길이 얼마 차이 나노? 사 차이 나지? 이 사라는 길이는 누굴 정적분하는 거고 함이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 있지? 오씨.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 차 함수 있지? y prime은 삼 엑스 제곱 샬라샬라 이렇게 돼 있겠지. 요거 인수분해하면 삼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될까 이가? 그때 당연히 x좌표 몇 개 있노? 두 개 있겠지? 당연히 두 개 맞지? 요게 요거고 요게 요거니까 요거 이해되지? 그럼 봐봐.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 길이가 얼마라고? 사제? 이 길이랑 똑같은 게 뭐다? 요 넓이제? 맞나? 이걸 베타를 한다면 사는 뭐다? 육분의 삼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해되나 안 되나 현수야? 오케이. 근데 지금 알파가 삼이제? 그럼 베타는 얼마고? 이제? 이에스 팔이잖아.
일.
어?
아,
오, 오제 죄송합니다. 베타 오제 오. 맞나? 그럼 이게 오니까 삼, 사, 오, 육이제. 그래서 에프엑스식은 뭐라 말할 수 있노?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이 에프엑스가 되겠지. 됐죠? 됐다 뭐 넣어라? 팔 넣으면 정답이다.